고래기와 긴저 핵심 투자 방법. 고래기와 긴저의 투자법의 핵심을 세 가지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2,
주가가 바닥에 있는 우량주가 실적이 호전되기 시작하면 주식을 산 후 이후 주가가 적정한 평가를 받으며 상승할 때까지 기다렸다 팔아 이익을 얻는다.
2,
매일매일의 주가 흐름에 신경 쓰기보다는 차라리 그 시간에 저평가된 종목을 찾는 데 노력한다. 3. 투자할 때 단기간에 이익을 보려는 욕심을 버리고 가급적 빚을 내지 않고 투자한다. 결국 고래가와 긴저 역시 세계의 다른 투자자와 마찬가지로 가치 투자를 사용하여 큰 돈을 벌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주식투자대가 니콜라스 다비스 성공 주식투자법.
투자대가 니콜라스 다비스의 투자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종목 선정은 우량주 중에서 선택한다. 2. 매수 시점은 박스권 상향 돌파 시 매수한다. 3. 매도 시점은 미리 정한 손절 라인을 하향 돌파 시 매도한다. 4. A 극대화를 위해 절대 미리 팔지 않는다. 5. 가장 중요한 것은 매수, 보유, 매도 시마다 철저하게 매매 이유, 매수 원칙, 손절 원칙, 매매 성공과 실패 이유를 기록한다. 니콜라스 다비스의 투자법을 요약하면 종목은 우량주를, 매수는 박스권 상향 돌파 시, 매도는 손절 라인 하향 시, 최고가에서 일정 비율 하락 전까지는 계속 보유해 이익을 극대화하고 메모, 또 메모를 통해 자기 자신의 매매로부터 배우는 것을 잊지 않는다.
주식투자대가 데이비드 라이언 핵심 투자법.
투자대가 데이비드 라이언의 투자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주식 매매 시마다 매입 이후 추후 반성과 평가를 반드시 기록한다. 이 시간이 날 때마다 큰 시세를 낸 우량주의 특징을 분석하고 그 특징을 숙지한다. 3. 주식시장의 루머를 멀리한다. 대부분의 투자자를 망하게 하는 역정보가 대부분이다. 4. 실적 대폭 개선, 흑자 전환, 신고가, 신제품 발매 등 새로운 것이 있는 주식에 주목한다. 5. 주식시장 시황을 볼 시간에 차라리 종목 발굴 및 분석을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다. 데이비드 라이언의 투자법을 요약하면 시황보다는 종목 공부에, 루머보다는 역시 종목 공부에 집중하고 신고가, 신실적, 신제품 등 무언가 새로운 것이 있는 종목에 집중하는 것이다. 벤저민 그레이엄의 핵심 투자 원칙. 위대한 투자자 벤저민 그레이엄의 투자 원칙을 간단히 세 줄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철저한 기업 분석을 통한 저평가 기업 발굴. 두 번째, 저평가 기업이란 기업의 적정 가치보다 기업의 주가가 높은 기업을 의미.
세 번째, 발굴한 저평가 기업의 주가가 적정 가치를 찾아 상승하며 팔아 이익을 확보. 이렇듯 벤저민 그레이엄은 현재 주식시장의 대가들이 주로 사용하고 있는 가치 투자를 체계화하고 완성한 가치 투자의 아버지입니다. 참고로 그의 제자 중에는 현재까지 맹활약 중인 주식 투자만으로 세계 제1의 부자에 오르기도 한 워렌 버핏이 있습니다. 주식 투자대가 사와카미 아스토 농경 투자법. 일본의 워렌 버핏으로 불리는 사와카미 아스토의 투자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기업가치 대비 주가가 낮은 우량한 가치주를 낮은 가격일 때 매수해 장기 보유해 오른 후 파는 시간을 투자해 돈을 버는 농경형 투자 추구. 이 주식시장의 폭락기는 좋은 주식을 싼 가격으로 살 수 있는 최고의 매수 기회. 3. 좋은 주식은 어려운 기업이 아닌 일상생활 주변에 숨어있는 기업임. 사와카미 아스토의 농경 투자법은 주식 투자의 대가 하워드 막스의 타이밍이 아니라 타임을 사라와 일맥상통한다. 사와카미 아스토의 투자법을 요약하면 좋은 주식이 싸게 거래되는 주식시장 폭락기에 이들 주식을 매수 후 시간이 지나 이들 주식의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팔아 큰 수익을 올리는 자연스럽고 편안한 투자법인 것이다.
아주 쉽지만 놀라운 수익 내는 엉덩이 주식 투자.
머리가 아닌 오직 끈기와 단순함으로 하는 엉덩이 투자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자금관리 기법은 하나만 기억하라. 절대 빚내서 투자하지 않는다. 2. 종목 선정 방법은 단순하게 해라. 무조건 1등 기업을 선택한다. 3. 종목 매수는 저금리, 금리 인하, 불황, 실업, 부도, 경기 부양책 발표, 투자자, 자살 등 이 매스컴에 자주 나오면 분할 매수 시작. 4. 종목 매도는 인플레, 고금리, 금리 인상, 경제호황, 경기진정책 발표, 역대 최대 실적 갱신, 주식 목표가의 잇단 상향 등 이 매스컴에 자주 나오면 분할 매도 시작. 엉덩이 투자법을 요약하면 자기 돈으로 1등 기업을 경제가 최악일 때 분할 매수하고 장밋빛 전망으로 경제가 초호황일 때 분할 매도하여 큰 이익을 챙기는 것이다. 주식 투자대가 윌리엄 오닐 캔슬림 투자. 지금도 많은 전문 투자가들이 활용하고 있는 투자 방법인 윌리엄 오닐의 캔슬림 투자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현재 주당 분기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70% 이상 상승한 종목일 것. 2. 연간 주당 순이익이 계속 증가하는 종목일 것. 3. 새로운 것이 나타날 것. 4. 주식수가 적은 종목일 것. 5. 주도 강세주일 것. 6. 시장에 큰손 매수세가 들어오는 종목일 것. 7. 강세장인지 약세장인지 판단할 것.
주식투자대가 제시 리버모어 핵심 투자법. 기술적 매매와 단타 매매의 대가이자 창시자인 제시 리버모어의 핵심 투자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오를 때마다 매수하는 피라미딩 전략입니다. 2. 하락 시에는 기업 가치와 무관하게 빠른 손절매를 합니다. 3. 박스권 돌파 시나 신고가 돌파 시 매수합니다. 기업의 가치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앞서 말한 기술적 매매법을 중심으로 수조 원을 벌기도 했던 제시 리버모어는 결국에는 투자 실패로 권총자살로 마감하게 됩니다. 단타 매매로 한때 이름을 날렸던 많은 고수들이 결국에는 투자 실패로 인한 파산으로 이름도 없이 사라지는 현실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식투자대가 존 템플턴 투자 노하우. 존 템플턴은 대중과 반대 방향으로 투자하는 역발상 투자를 주로 하였는데 그가 남긴 대표적인 투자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가장 비관적일 때야말로 살 때이고 가장 낙관적일 때야말로 팔 때이다. 2. 이번만은 다르다라는 말은 믿을 게 못 된다. 3. 강세장은 비관 속에 태어나 회의 속에 자라며 낙관 속에 성숙해 절정기에 죽는다. 템플턴의 경우 평소에 꾸준한 분석을 통해 저평가된 알짜 주식회사를 발굴하고 이들 종목들에 대한 리스트 확보와 준비를 통해 이들 종목들이 주식시장 폭락에 휩싸여 과도하게 하락할 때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공포에 휩싸여 헐값에 매도할 때 과감하게 매수해 큰 수익을 올렸습니다.
주식투자대가 코스톨라니 핵심 투자 노하우.
주식투자대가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투자 사덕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경제적 자유를 얻으려면 투자를 하라. 이 투자는 심리 게임이다. 다수와 반대로 투자해야 돈을 벌 수 있다. 3. 투자하라. 그리고 수면제를 먹고 푹 자라. 4. 비관론자는 명성을 얻지만 돈은 낙관론자가 번다. 코스톨라니의 투자 사덕목을 요약하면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정보에 흔들리지 말고 다수와 반대로 투자한 후 낙관론을 바탕으로 인내력을 가지고 투자하는 것이다. 피터 린치의 칵테일 주식 판단 방법. 피터 린치는 그가 책에서 말한 다음과 같은 칵테일 파티를 통한 주식시장 판단 얘기가 유명합니다. 1단계는 주가가 상승으로 발전하는 단계로 칵테일 파티에서 사람들은 주식 이야기만 나오면 화제를 딴 곳으로 돌립니다. 이때가 바닥입니다. 2단계는 주식이 얼마나 위험한가에 대해 잠시 이야기를 나누다가 화제를 돌리는 단계로 약 15% 상승한 단계입니다.
3단계는 어떤 주식을 사야 할지 온통 주식이 화제거리로 등장하는 단계로 주가가 30% 이상 올라 있을 때입니다. 4단계는 누가 추천한 종목이 이미 상당폭 올라 있고 특정 종목을 매입했더라면 하고 아쉬워하는 단계로 이때 주가는 이미 머리끝에 와 있습니다. 지금도 그의 칵테일 이론은 주식시장의 실제 상황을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46세의 이른 나이에 은퇴하며 전설적인 투자자로 남게 된 주식투자대가 하워드 막스 투자 노하우. 하워드 막스가 강조한 중요한 투자법은 1. 쌀 때 사라. 아무리 좋은 주식도 쌀 때 사지 않으면 수익을 내기 어렵기 때문이다. 이 타이밍이 아니라 타임을 사라. 하워드 막스는 투자 성공을 위해서는 단지 좋은 기업을 매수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좋은 기업을 거래 조건이 좋을 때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즉, 주식시장이 공포에 휩싸여 과도하게 하락할 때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공포에 휩싸여 좋은 주식마저 헐값에 매도할 때 오히려 이들 좋은 종목들이 낮은 가격에 나올 때 매수하는 것이 주식 투자 성공을 위해 매우 효과적인 전략임을 강조한다.